이제는 경과 보고를 해드리겠습니다. 미주 대한예수교 장로회 캐나다 노회 소속의 평안교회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립되어 이내수 목사님께서 지금까지 담임 목사로 사역하셨습니다. 유익희 목사님은 이천팔 년 오월에 청년부 담당 목사로 사역을 시작하였으며 지금까지 부목사로서 여러 가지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이내수 목사님께서 은퇴하심에 따라서 성도들의 동의에 의해서 유익희 목사님께서 평안교회의 담임 목사로 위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캐나다 노회장님께서 나오셔서 위임 서약을 하겠습니다.
예, 유익희 목사님, 사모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오른손을 반주먹 대시고 임서약에 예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